윤하린 씨는 자신이 오랫동안 지켜온 핸드메이드 브랜드 사무실에 서 있었습니다. 창밖으로 햇살이 들어왔지만 그녀의 마음은 어둡기만 했습니다. 최근 몇 달간 매출이 급격히 떨어지고 거래처에서는 연쇄적으로 계약 해지가 이어졌습니다. 그녀는 컴퓨터 화면에 떠있는 통장 잔고를 바라보며 숨을 고르셨죠. 이게 다 무너져가고 있는 건가? 하린 씨는 혼잣말을 내뱉었습니다. 나레이션 하린 씨가 느끼는 상실감은 말로 표현하기 어려울 정도였습니다. 자신이 꿈을 쏟아부은 회사가 하루아침에 무너져가는 현실은 너무나 참혹했죠. 하지만 그녀는 아직 포기하지 않으려 애쓰고 있습니다. 눈앞의 문제를 하나씩 해결하려고 마음을 다잡는 모습이 보입니다. 거래처에서 마지막으로 남은 주문이 취소되었다는 이메일이 도착했습니다. 하린 씨는 손을 떨며 메시지를 확인하셨습니다. 직원들은 월급을 제때 받지 못하고 하나둘씩 회사를 떠났습니다. 그녀는 서랍 속에서 마지막 남은 자금을 확인하며 은행 대출을 신청해 볼까 고민했습니다. 하지만 보증인 문제 때문에 거절당하고 말았죠. 나레이션 회사의 재정 상황은 절망적이었고 외부의 도움은 거의 기대할 수 없는 상태였습니다. 이런 순간에도 하린 씨는 깊은 숨을 쉬며 현실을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그녀의 눈빛에서는 포기하지 않으려는 의지가 반짝이고 있었죠. 재고는 창고 한켠에 쌓여만 갔습니다. 하린 씨는 눈앞의 재료와 완제품들을 바라보며 그동안의 노력이 물거품이 되는 듯한 착잡함을 느끼셨습니다. 결국 회사는 파산 절차에 들어갔습니다. 채무로 남은 명의와 서류가 하린 씨의 손에 쥐어졌죠. 나레이션 이 순간 하린 씨는 현실의 무게를 온몸으로 느끼고 계십니다. 모든 것이 끝난 듯 보이지만 그녀의 마음속 깊은 곳에서는 작은 불씨가 살아남아 있습니다. 그 불씨가 앞으로의 여정을 이끌어줄 거라는 것을 하린 씨 자신만은 알고 계십니다. 집으로 돌아온 하린 씨는 남편 박도현 씨의 빈 방을 마주하셨습니다. 아무도 없는 방 안에서 그녀는 조용히 눈을 감고 과거를 떠올렸습니다. 오래된 사진 속 웃는 얼굴과 지금의 상황이 너무도 대조적이었죠. 나레이션 하린 씨의 심장은 빠르게 뛰고 있습니다. 무너진 사업과 버림받은 현실 속에서도 그녀의 내면에서는 복잡한 감정이 뒤섞여 있었습니다.
절망과 분노, 그리고 희미한 희망이 동시에 존재하는 순간이었죠. 마지막으로 그녀는 바닥에 쌓인 서류들을 한 장씩 넘기며 앞으로 무엇을 해야 할지 생각합니다. 하린 씨의 눈빛에는 결연함이 서서히 스며들고 있었죠. 오늘의 실패가 내일의 출발점이 될 수도 있다는 생각을 마음속에 담으면서 신일은 막을 내립니다. 하린 씨가 집에 돌아왔을 때 집안은 낯설게 조용했습니다. 남편 박도현 씨의 흔적은 어디에도 없었고 탁자 위에는 이혼 서류 한 장만 놓여 있었습니다. 그녀는 손을 떨며 서류를 들었죠. 마음속에서 믿을 수 없다는 생각이 반복되었습니다. 도현 씨는 이미 마음을 접고 떠나셨습니다. 하린 씨의 눈에는 그의 부재가 크게 느껴졌죠. 그녀는 그간의 노력과 사랑이 한순간에 무시당한 듯한 허탈함을 경험하고 있었습니다. 현실을 직시하려 애쓰지만 마음이 쉽게 따라오지 않는 상태였죠. 하린 씨는 도현 씨의 직장으로 찾아갔지만 그곳에서도 그의 흔적은 찾을 수 없었습니다. 휴직 처리가 되어 있었고 동료들은 그저 모른다라는 대답만 반복했습니다. 그녀는 가슴이 답답해 손을 꼭 쥐었습니다. 외부에서 얻는 정보가 거의 없는 상태에서 하린 씨는 점점 고립감을 느끼고 있었습니다. 사랑과 신뢰를 바쳤던 사람이 떠난 뒤 주변은 차갑게 돌아서는 모습이 눈앞에 펼쳐지죠. 이런 순간에도 하린 씨는 혼자서 현실을 받아들이고 있었습니다. 집으로 돌아온 하린 씨는 도현 씨의 부재와 함께 재산과 빚 문제를 정리하기 시작했습니다. 원룸으로 이사하며 과거의 흔적들을 하나씩 정리하였죠. 재고와 시제품 상자는 그녀가 겪어야 할 현실의 무게를 상징하고 있었습니다. 하린 씨는 이 모든 상황 속에서도 무너지지 않으려 노력하고 있었습니다. 그녀의 눈빛에서는 절망과 분노가 동시에 서려 있습니다. 그러나 그 마음속 깊은 곳에는 여전히 작은 희망의 씨앗이 남아있죠. 밤이 되자 하린 씨는 시제품 상자를 바라보며 과거 브랜드의 추억을 떠올리셨습니다. 손끝에 닿는 재료 하나하나가 그녀의 열정과 노력이었음을 깨닫습니다. 마음속에서 울분과 아쉬움이 교차하죠. 하지만 하린 씨는 단순한 후회에 머무르지 않습니다. 과거의 실패와 상처를 발판 삼아 다시 한번 자신만의 길을 찾을 결심을 하시고 있습니다.
이 과정에서 느끼는 고통조차 앞으로의 힘이 되어줄 거라 다시 한번 마음을 다잡습니다. 하린 씨는 깊은 숨을 들이마시고 바닥에 놓인 파산 관련 서류를 정리하며 결심했습니다. 다시 시작할 거야. 그녀의 마음속 말이 조용히 울렸습니다. 하린 씨는 사무실 안을 조용히 걸으면서 사업이 망했다는 소식을 떠올렸습니다. 모든 서류와 계약서가 책상 위에 흩어져 있었고 눈에 띄는 곳마다 숫자가 빨간색으로 표시되어 있었죠. 그녀의 얼굴에는 당황과 실망이 교차하는 표정이 잠깐 스쳤습니다. 하지만 그 감정은 오래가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곧바로 현실을 직시하고 문제를 하나씩 정리하기 시작하였습니다. 하린 씨는 자신에게 닥친 어려움을 단순한 불운으로만 여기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차분하게 상황을 분석하고 앞으로의 계획을 구상하였죠. 이 과정에서 그녀의 눈빛은 더욱 단호해지고 마음속 결심이 점점 굳어집니다. 주변 사무실이 조용했기에 그녀의 집중력은 한층 높아졌습니다. 그날 오후 하린 씨는 컴퓨터 앞에 앉아 각종 회계 자료를 확인하였습니다. 손가락으로 서류를 하나하나 짚으며 어디서부터 문제가 시작되었는지 꼼꼼히 체크하였죠. 이 부분에서 투자금이 예상보다 빨리 소진됐구나. 그녀는 작은 혼잣말을 던지며 문제점을 정확히 집어내었습니다. 하린 씨의 행동은 단순한 정리와 계산이 아닙니다. 이 순간 그녀는 자신의 미래를 지키기 위해 상황을 냉정히 평가하고 계십니다. 실패의 원인을 파악하면서 동시에 복수 계획에 필요한 단서를 찾고 있는 것이죠. 책상 위에는 남편 도현 씨의 최근 사업 서류도 놓여 있었습니다. 하린 씨는 잠시 멈춰서서 그것을 바라보셨습니다. 그의 무책임함과 방관이 한눈에 들어왔죠. 도현 씨는 이미 마음을 떠난 상태였고 그녀를 외로이 남겨두었습니다. 하린 씨의 내면에서는 상실감과 배신감, 분노가 동시에 올라오지만 그녀는 감정에 휘둘리지 않고 이 모든 것을 전략적으로 활용하실 준비를 하였습니다. 인간관계와 사업 문제를 분리하며 목표에 집중하는 모습이죠. 하린 씨는 한숨을 내쉬고 깊게 숨을 들이마십니다. 마음속에서 결심이 다시 한번 단단히 자리 잡는 순간이었죠. 이대로 당할 순 없어. 반드시 다시 일어서야 해. 작은 목소리로 스스로에게 말하며 손에 쥔 펜을 꽉 잡았습니다. 그 후 하린 씨는 자료를 한쪽으로 밀고 노트북을 열어 향후 계획을 적기 시작했습니다.
단순한 감정적 복수가 아니라 현실적이고 체계적인 계획이 필요했기 때문이죠. 화면에는 투자자 연락처, 남편의 일정, 그리고 잠재적 도움을 줄 수 있는 사람들의 목록이 차근차근 정리되어 갔습니다. 그녀는 단순히 과거의 상처를 되새기는 것이 아니라 현재의 상황을 정확히 인식하고 미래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하린 씨는 창밖을 바라보며 잠시 생각에 잠겼습니다. 바람에 흔들리는 나뭇가지와 도시의 소음 속에서 그녀의 마음은 고요하게 결단을 굳히고 있었죠. 실패를 발판 삼아 새로운 복수와 재기의 길을 준비하는 순간이었습니다. 하린 씨는 복수할 계획을 세우고 남편 도현 씨의 일상을 조금씩 관찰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최근 투자 사업에 깊이 관여하며 자신이 떠난 뒤에도 부를 불리는 데만 관심을 쏟고 있었습니다. 하린 씨는 그의 안일한 생활 패턴과 주변 인맥을 파악하며 복수 전략의 첫 단계를 세웠죠. 하린 씨는 단순한 감정적 대응이 아니라 정확하고 효과적인 복수를 위해 냉철함을 가지고 치밀하게 계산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녀가 계획하는 행동 하나하나가 도현 씨를 심리적으로 압박하기 위해 이를 준비하였습니다. 하린 씨는 도현 씨가 주로 이용하는 고급 커피숍과 사무실 근처 카페를 찾아가 그의 행동 패턴을 기록했습니다. 어떤 친구와 만나는지, 어떤 시간을 선호하는지까지 메모했죠. 그녀의 손은 펜을 쥐는 순간에도 떨림 없이 정확하게 움직였습니다. 도현 씨를 몰래 관찰하는 하린 씨의 눈빛은 날카로워집니다. 단순히 도현 씨의 약점을 찾는 것이 아니라 그의 생활 속 빈틈과 자만심을 정확히 포착하는 과정이었습니다. 하린 씨는 첫 번째 목표를 정했습니다. 도현 씨의 사업 관련 서류를 실수로 공개되게 만들 준비하는 것이었습니다. 이로 인해 그는 직장 내의 신뢰와 평판에 타격을 얻을 수 있을 거라 생각했습니다. 며칠간의 관찰 끝에 하린 씨는 계획을 실행할 최적의 타이밍을 잡았습니다. 그녀의 심장은 빠르게 뛰었지만 손은 흔들리지 않았죠. 모든 준비가 끝났음을 직감하였습니다. 하린 씨는 마지막으로 모든 계획을 점검하며 마음속으로 자신에게 다짐했습니다.
반드시 후회하게 해줄게. 작은 결연함이 그녀의 표정에 서서히 번지고 있습니다. 하리는 도연 씨가 자주 찾는 사무실 근처의 카페에 들어섰습니다. 카페는 평소와 다름없이 조용하고 아늑했습니다. 그녀는 미리 준비해둔 문서 몇 장을 테이블 위에 자연스럽게 펼쳐놓았습니다. 문서에는 도연 씨의 사업과 관련된 작은 실수가 적혀 있었습니다. 하리는 문서가 도연 씨의 시선에 들어가도록 교묘하게 배치했습니다. 그녀는 그가 카페에 들어오면 자연스럽게 문서를 발견하게 될 것이라고 예상했습니다. 잠시 후 도연 씨가 카페에 들어섰습니다. 하리는 벽 뒤에 숨어 그의 움직임을 지켜보았습니다. 도연 씨는 처음에는 아무렇지 않게 앉아 주문을 했습니다. 그러나 문서에 눈길이 가자 그의 표정이 일순간 굳어졌습니다. 그는 문서를 다시 살펴보았고 얼굴에 당황과 불안이 스쳤습니다. 하리는 그 모습을 조용히 지켜보았습니다. 그녀는 도연 씨가 문서를 확인하는 순간을 기다렸습니다. 도연 씨는 문서를 다시 정리하며 무언가를 떠올리려는 듯 잠시 멈칫했습니다. 그러나 곧 어깨를 으쓱하며 자리에 앉았습니다. 하리는 그가 좌절하거나 당황하는 모습을 기대했지만 도연 씨는 WARDLY 아무 일 없다는 듯 행동했습니다. 그녀는 잠시 실망했지만 곧 마음을 다잡았습니다. 그녀의 계획은 아직 시작에 불과했습니다. 하리는 카페를 떠나 거리로 나왔습니다. 그녀는 도연 씨의 표정을 떠올리며 첫 번째 복수 행동이 예상대로 진행되었음을 확인했습니다. 그녀는 속으로 미소를 지으며 다음 단계를 준비할 생각에 마음이 설렜습니다. 그녀는 복수의 계획을 하나씩 실행에 옮길 때마다 도연 씨에게 점차적으로 압박을 가할 수 있을 것이라고 믿었습니다. 그날 저녁 하리는 집으로 돌아와 이번 행동의 결과를 일지처럼 기록했습니다. 그리고 다음 단계를 치밀하게 계획하기 시작했습니다. 비록 작은 성공이었지만 그녀의 마음속에 불씨는 이미 활활 타오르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복수의 끝을 향해 한 걸음씩 나아가고 있었습니다. 하리는 다이어리를 펼쳐 이번 사건과 도연 씨의 반응을 꼼꼼히 적어 내려갔습니다. 그녀는 내일 펼쳐질 계획을 세웠습니다. 그녀의 눈빛에는 결연함과 집중이 살아있었습니다. 그녀는 복수의 끝을 향해 한 걸음씩 나아가고 있었습니다. 다음 날 아침 도연 씨는 카페에서 우연히 발견한 문서를 떠올리며 마음속이 복잡하고 혼란스러웠습니다.
그날 이후 그의 머릿속은 그 문서로 가득 차 있었죠. 작은 사업 실수가 드러날 수 있다는 생각에 가슴이 답답해졌고 그 불안은 점점 더 커져갔습니다. 도연 씨는 동료들에게 도움을 청하려 했지만 상황을 쉽게 털어놓을 수 없었습니다. 일이 커지면 안 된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그저 마음속으로 갈등하며 숨기려 애썼습니다. 그의 하루는 점차 무거운 그림자처럼 다가왔습니다. 업무에 집중하려 해도 서류 한 장이 떠오를 때마다 그의 마음은 요동쳤습니다. 동료들이 자주 그를 물끄러미 쳐다보았지만 그는 그저 어색한 미소로 상황을 모면하려 했습니다. 마치 스스로 속이고 있는 기분이었죠. 그가 시도할수록 그의 불안은 더욱 깊어져 갔습니다. 하린 씨는 도연 씨의 모습을 멀리서 살펴보았습니다. 거리는 여전히 분주했지만 그녀의 눈에는 오직 도연 씨만이 보였습니다. 그의 표정에서 당황과 혼란이 어른거렸고 서류를 한참 들여다보며 깊은 한숨을 내쉬는 모습에서 작은 만족감을 느꼈습니다. 하린 씨는 그가 점점 더 불안해하는 것을 보며 자신도 모르게 미소가 번졌습니다. 그녀의 계획이 점차 효과를 보고 있음을 실감하며 마음속으로 고요히 그 성취감을 음미했습니다. 도연 씨는 동료들과의 미팅에서도 집중하지 못하고 그의 마음은 계속해서 다른 곳에 가 있었습니다. 작은 실수들, 긴장된 표정, 자꾸만 흐트러지는 말투가 그를 더 괴롭혔습니다. 주변 사람들은 그의 상태를 조금씩 눈치챘지만 그 누구도 이유를 정확히 알지 못했습니다. 도연 씨는 그저 스스로 마음을 다잡으려 했지만 이미 그의 불안은 그의 몸짓과 말에서 그대로 드러나고 있었습니다. 하린 씨는 다시 한번 그의 모습을 지켜보며 계획의 진행 상황을 확인했습니다. 그가 점점 더 불안에 휩싸일수록 하린 씨는 통쾌함을 느끼고 있었습니다. 하린 씨는 집에 돌아와 오늘의 관찰 결과를 꼼꼼히 기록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녀의 계획은 점점 더 구체화되었고 다음 단계의 전략을 어떻게 진행할지에 대한 생각이 머릿속을 가득 채웠습니다. 실수 없이 계획을 실현시키기 위해 그녀는 세밀하게 점검하며 마음속에서 자신감을 더욱 키워갔습니다. 밤이 되어 하린 씨는 창밖을 바라보며 앞으로의 복수 계획과 사업 재건 전략을 하나하나 되새겼습니다.
마음속에는 불안과 설렘이 동시에 교차하고 있었습니다. 복수의 완성도를 높여가며 그녀는 이 순간이 자신에게 얼마나 중요한지 그 의미를 깊이 느꼈습니다. 하린 씨는 점점 더 계획을 구체화하고 있었고 그 과정에서 심리적으로 주도권을 쥐며 도연 씨가 혼란 속에서 반응하도록 만들고 있었습니다. 하린 씨는 며칠 동안 철저히 준비하고 계획한 끝에 드디어 도연 씨에게 결정적인 타격을 주기로 했습니다. 그녀의 목표는 도연 씨의 중요한 이메일을 그의 의도와는 다르게 비밀스럽게 다른 사람에게 전달되게 만드는 것이었습니다. 그 이메일 하나로 도연 씨가 커다란 위기에 빠지게 될 것이라는 사실을 하린 씨는 분명히 알고 있었습니다. 이번 기회는 단순한 복수가 아니라 그녀의 전략이 얼마나 치밀하게 맞아떨어졌는지를 보여주는 중요한 순간이었습니다. 도연 씨는 이메일을 열고 그 안에 담긴 내용을 본 순간 모든 것이 달라졌습니다. 그는 잠시 멍해지며 화면을 바라보았고 그가 평생 쌓아온 신뢰와 명성이 눈앞에서 무너지는 듯한 느낌을 받았습니다. 자신이 의도하지 않았던 일이 일어나고 있다는 사실에 당황하고 혼란스러워하면서 그는 급하게 전화를 돌려 동료들에게 문제를 해결해 달라고 요청했지만 이미 상황은 그녀가 원하는 대로 흘러가고 있었습니다. 그때 도연 씨는 깨달았습니다. 더 이상 자신이 통제할 수 없는 상황이 되어버린 것을. 하린 씨는 그런 도연 씨의 반응을 차분히 지켜보며 자신이 준비한 계획이 잘 작동하고 있음을 확신했습니다. 도연 씨는 바쁘게 동료들에게 상황을 설명하고 해결 방법을 찾으려 했지만 이미 하린 씨는 모든 것을 다 알고 있었고 모든 것이 그녀의 뜻대로 진행되고 있었습니다. 이 순간 하린 씨는 마음속으로 승리를 느끼며 자신이 계획한 대로 도연 씨를 함정에 빠뜨린 것을 확인했습니다. 하린 씨는 잠시 컴퓨터 앞에서 일시적으로 멈추고 그동안의 계획이 순조롭게 진행되었는지 남은 위험 요소가 없는지 하나하나 점검했습니다. 그녀는 체크리스트를 하나하나 살펴보며 작은 실수도 없도록 세심하게 관리했습니다. 이 복수는 단순히 감정에 휘둘린 결과가 아니었습니다. 차분하고 냉정하게 계산된 전략이었죠. 하린 씨는 이 계획이 완벽히 이루어졌다는 사실을 확인하며 자신의 치밀함에 다시 한번 자부심을 느꼈습니다.
저녁이 되어 하린 씨는 창밖을 보며 한숨을 쉬었습니다. 어둠 속에서 반짝이는 불빛들을 보며 그녀는 마음속으로 이번 일이 성공했다는 작은 승리의 기쁨을 맛보았습니다. 그러나 그 기쁨은 오래가지 않았습니다. 하린 씨는 이제 마지막 단계를 향해 나아갈 준비를 하고 있었고 그녀의 마음속에는 이제 끝까지 가겠다는 결심이 굳건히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복수의 마지막 단계가 완성되었을 때 하린 씨는 확신을 가지고 미소를 지었습니다. 도연 씨는 이제 완전히 그녀의 계획에 말려들었고 하린 씨는 자신이 세운 전략이 결국 현실에서 효과를 발휘하고 있음을 느꼈습니다. 모든 것이 계획대로 흘러갔고 이제 그녀는 마지막 단계로 향할 준비가 되어 있었습니다. 도연 씨는 이미 이 상황을 피할 수 없다는 사실을 깨닫고 있었고 하린 씨는 그 사실을 즐기며 마지막 승리를 향해 나아가고 있었습니다. 씨는 마지막 결정을 내리기 전에 몇 번이고 메일을 검토했다. 화면에 떠 있는 글자들을 하나하나 읽으며 이제는 더 이상 감추지 않겠다고 마음을 굳혔다. 그녀는 차분하게 손을 떨며 메일을 발송 버튼을 누르는 순간 그녀는 마음속에서 그동안 쌓여온 분노와 아픔을 모두 내려놓았다. 친애하는 투자자 여러분, 저는 더 이상 숨기지 않겠습니다. 도연 씨는 회사 자금을 횡령하고 불법 거래로 개인적인 이익을 챙겨왔습니다. 그는 가짜 재무보고서로 여러분을 속였고 경쟁사를 몰락시키기 위한 부당한 거래를 해왔습니다. 그가 회사의 기밀을 유출하며 이 모든 사실을 은폐하려 했다는 증거도 있습니다. 모든 증거는 제가 가지고 있습니다. 더 이상 속지 마세요. 그녀는 마음속으로 확신을 가졌다. 이제는 모든 것이 끝났다고. 도연이 메일을 확인하는 순간 그가 상상한 모든 최악의 상황이 현실이 되어버렸다는 것을 깨달았다. 화면 속에 나타난 이메일 제목을 보고 심장이 쿵 하고 내려앉았다. 도연의 비리와 부정행위에 대한 긴급 폭로라는 제목은 이미 그의 미래를 예고하는 듯했다. 그는 손이 떨리며 이메일을 열었고 그 안에 적힌 내용들을 하나하나 읽어내려갔다.
도연 씨는 믿을 수 없다는 표정으로 화면을 응시했다. 점점 더 그의 얼굴은 창백해졌고 머리가 아득해지는 느낌이 들었다. 하린 씨가 말한 횡령과 불법 거래는 그가 가볍게 여겼던 문제들이 아니라 그동안 감추고 싶은 부정행위들이었음을 직감했다. 그는 급히 전화를 걸었지만 전화는 계속해서 응답이 없었다. 그의 사업 파트너들, 투자자들, 모든 사람들의 반응은 차갑고 냉정했다. 그들의 표정에서 느껴지는 것은 그가 더 이상 믿을 수 없는 존재라는 냉정한 현실이었다. 이메일을 발송한 하린 씨는 이제 그에게 사라지기 시작한 관계들, 무너지는 회사와 사업, 그리고 지켜보는 눈들이 모두 그를 밀어내고 있었다. 어쩔 줄 모르는 도연 씨는 급히 사무실을 떠나려 했지만 그가 달리던 길 끝에는 이미 모든 것이 무너져버린 후였다. 사업 파트너들이 하나둘씩 그를 떠나고 고객들이 등을 돌리며 그의 과거의 잘못들이 모두 폭로되었다. 법적인 처벌이 내려질 것을 확신한 그는 결국 법정에 서게 되었고 그의 이름은 더 이상 업계에서 존경받을 만한 이름이 아니었다. 도연 씨는 실형을 선고받고 결국 회사는 파산하며 모든 것은 끝이 나고 말았다. 하린 씨는 그가 겪을 모든 고통을 이미 알고 있었다. 복수가 끝났다는 것에 대한 만족감보다는 이제 그녀는 진정으로 새로 시작할 수 있다는 확신만이 남았다.